입체도형 도형 볼 줄 알아야 돼요. 잘 봐봐. 헷갈리지 마. 직육면체 앞에 직육면체가 있는 거야. 직육면체 <clears throat> 안에 직육면체가 있는 거야.
아, 음.
안에지. 여기가 똑같잖아. 앞에 있었다면 이렇게 그려졌겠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뭐 아무튼 이해 가 안 가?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냐? 그릴 수 있어. 그릴 수 있는데. 그릴 수 있어. 그릴 수 있는데.
네?
그릴 수 있다니까.
그려주세요.
참, 네. 이렇게 연결하고 이렇게 연결해갖고 어? 어? 어?
뭐야.
<laughs> 이게 앞에 있는 거지. 앞에 라인이 맞지가 않잖아. 이건 앞에 있는 거야. 이건 안에 있는 거야. 얘는 안에 있는 거지. 됐어요? 작은 직육면체 각 모서리의 길이를 2분의 3배로 확대했대. 모서리의 길이를 2분의 3배로 확대했다라는 건 어쨌든 1을 넘으니까 1.5배 확대했다는 얘기잖아, 얘들아. 그지? 모서리의 길이를 2분의 3배 확대했대. 1cm짜리는 1.5가 됐다는 얘기야? 이 말 이해 갔어? 진짜 이해 갔어, 예린아? 닮은비 몇 대 몇이야?
닮은비요?
어. 이해 갔다며.
네.
이해 갔으면 빨리 얘기해. 각각의 직육면체의 모서리의 길이를 2대 3으로 확대했대. 닮은비 몇 대 몇이야? 그냥 허망하게. 닮은비 몇 대 몇이라는 얘기일까?
2대 3.
여기 A지? 맞아. 여기 A잖아. 이해가? 그럼 여기 몇 배가 된 거야? 2분의 3 A가 된 거잖아. 닮은 비는 무슨 비?
1,
길이 비라 그랬잖아. 모서리를 2분의 3배 확대했다는 건 닮은 비가 나온다는 얘기지. A짜리 2분의 3A로 나왔다는 얘기잖아. 그럼 A 대 얼마? 2분의 3A가 닮은 비가 나오는 거지. 예린아 이해 가냐 안 가냐? 2대 3이지. 닮은 비는 길이의 비. 잊지 말라 그랬잖아 내가. 무슨 말인지 이해 가 안 가? 이해 갔어? 닮은 비가 2대 3이야? 근데 부피 갖고 얘기했네? 그럼 부피비는 몇 대 몇이야? 부피비는 8대 27이지?
8대 20, 27.
맞아 안 맞아? 8대 27인데 얘가 16이래. 얘 얼마냐고? 54 나오겠지. 이해 갔어 안 갔어? 이해 갔어? 진짜 이해 갔어 예린아? 정말이야? 이해 갔다고 했으니까 너 대답해. 칠판 봐. 김예린 양 칠판 보세요. 너 이해 갔다 그랬어. 이해 갔다 그랬다. 사진이라는 거 있죠, 사진. 사진이라는 게 보통 64 사이즈, 64 사이즈, 시끄러. 64 사이즈라 그래서 64 사이즈. 이거 뭐냐? 여기 6cm, 여기 4cm라는 얘기거든? 됐어? 잘 봐. 이거 시험 문제 잘 나와. 대단히 중요한 거야. 대답은 예린이가 할 거고. 자, 사진 길이 64 사이즈가 있는데 저거 확대 복사하겠대. 복사기. <clears throat> 복사기 문제가 나오면 복사기. 아우 진짜 너무너무 강조하고 싶다. 복사기. 일반 상식적인 거니까 좀.
두 배 확대하겠대. 두 배 확대. 계산하기도 편해. 진짜 착한 선생님 같아. 두 배 확대하겠대. 저 두 배 확대하겠다는 건 뭘 확대하겠다는 거야?
사진.
길이.
사진 길이를 확대하겠다는 얘기야. 확대 복사의 개념, 축소 복사의 개념 좀 알고 계세요. 복사기 시험 문제 잘 나옵니다. 확대 복사, 축소 복사의 개념은 넓이야?
길이.
부피야? 사진에 부피가 있으시. 넓이 아니야? 길이야, 길이. 무슨 말인지 이해 가, 안 가? A4 용지를 두 배로 확대할래요? 라고 한다면 이게 두 배야? A4 용지를 두 배로 확대한대.
네.
이해 가, 안 가?
네.
A4 용지를 두 배로 확대한다고, 두 배로.
네.
A4 용지 사이즈를 두 배로 확대하면 이게 두 배야?
네. 네.
착각하지 마세요. 이거 아니야. 이건 넓이가 두 배가 된 거지.
근데 길이 똑같잖아요.
뭐가?
종이가.
아, 이거는 황금비로다가 이거는 아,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A4 용지 나중에 문제 나올 때 내가 한번 설명할 건데 하나만 틱 하나 덧붙인 거는 넓이만 두 배 한 거야. 내가 두 배 확대 복사한다 그랬지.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걸까? 이거 그렇지. 가로, 이거 가로라는 거 맞죠? 가로 두 배, 가로 두 배, 세로 두 배 하는 거야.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 안 가? 이해 가?
네.
이해 가? 이거 굉장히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봐봐. 얘를 두 배 확대 복사한다라고 하는 것은 각각의 길이를 두 배 확대한다. 그래서 얘도 몇 센치 되는 거야? 얘도 4cm 되는 거고, 얘는 몇 센치 되는 거야? 얘는 6cm 돼서 요렇게 만든다라는 얘기야.
6.
넓이는 몇 배가 될까?
2배.
넓이가 어떻게 봐도 두 배야, 이 새끼들아. 아, 4배 나오지, 4배.
제곱 4배, 4배.
넓이 4배 나오잖아, 4배 나오잖아. 4배 나오잖아. 4배 나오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습니다.
맞지?
네.
이해 가, 안 가? 아니, 넓이가 두 배 복사한다라는 거, 확대 복사기를 두 배 복사한다라는 거, 길이를 두 배 복사한다라는 거야. 닮은 비가 몇 대 몇 나온다라는 거야? 1대 2가 나온다라는 거야. 넓이 비는 몇 대 몇 나오는 거야? 1대 4가. 이해 가, 안 가?
가요.
이해 가? 진짜 가?
네.
네.
이 칠판 봐.
7, 8.
칠판 봐. 네, 이것도 이런 것도 나도 내신 대비 때 하는 건데. 국제 규격 사이즈 A0라는 종이 사이즈가 있어. 국제 표준 규격 사이즈입니다. 알겠어요? 가로 몇 센치, 세로 몇 센치 이렇게 정해놓은 거야. 몇 센치 물어보지 마. 알겠죠? 계산해야 나. 나도. 알겠어요? 안 외우고 있어요. 이게 A0야?
네.
여기까지 이해 갔어? 얘를 반땡해. 반땡한 얘가 뭐가 될까? A1이 돼.
A1.
됐어요? 다시 얘를 반땡해.
A1하고
반땡이라 그랬어.
2분의 A1.
얘가 뭐가 될까? A2가 돼.
네.
그 다음 얘를 또 반땡해. 그럼 뭐가 돼?
A3.
A4, 3.
A3. 이 다음에 3이잖아.
네, 네, 그럼
왜 그래 진짜. 이 다음에 3이라고 하잖아. 보통. 그쵸? 그 다음에 얘를 또 다시 어떻게 한다? 얘를 또 반땡하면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이제?
A4.
4,
얘가 A4가 되는 거야.
4A.
뭐 4A라고 썼지?
4A. 밸런스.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냐 안 가냐?
가요.
그랬을 때, 그랬을 때, 그랬을 때야? 그랬을 때야? A4 용지랑
B4.
그러지 마. B4는 나중에 하고 요거 이거 뭐야? A2지?
네.
네.
A4 용지랑 A2랑 닮은 비 몇 대 몇이야?
1대2.
1대 2지? 넓이 비 말고 닮은 비 길이비라 그랬잖아. 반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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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잖아.
네.
지금 세로 길이가 어떻게 똑같지? 반땡 된 거잖아.
음.
이게 가 안 가?
가요.
얘랑 A4랑 A2는 몇 대 몇? 1대 2. A4랑 A0랑은 몇 대 몇?
1대 4.
1대 4인 거야. 무슨 말 하는지 이해가? 너희들은 얘랑 얘랑 닮은 비 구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이렇게 생긴 거 A4랑 A3는 니들은 닮은 비를 못 구해.
네.
아직까지는. 이건 중3 애들이 구할 수 있어요. 알겠으니까 똑같은 모양끼리 닮은 비를 구할 수 있는 거야. 똑같은 모양끼리.
음.
그러니까 A4, A2, A0, A3, 그 다음에 A, A3, A, A, A3 다음에 뭐야?
A4, A3, A4.
A1이겠지. A3, A1 이렇게 닮은 비를 구할 수 있다고.
음.
네.
A3 대 A1의 닮은 비랑 A3 대 A1의 닮은 비랑 A3의 A1 닮은 비랑 A4 대 A2의 닮은 비 몇 대 몇? 둘 똑같아 안 똑같아? 몇 대 몇이야?
똑같아요.
1대 2야. 넓이 비는
1대 4.
1대 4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알겠어요.